우리 가운데 가장 힘든 게 뭐냐면요, 두려움과 불안입니다. 이 두려움과 불안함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요, 사람들이 나름대로 미래를 사실 준비하고 살아가요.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예측 가능한 미래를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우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둘 곳들이나 의지할 만한 곳, 아니면 의지할 만한 사람들을 만드는 것도요, 우리 안에 그 불안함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조금, 조금이라도 안심, 또 안정감을 누리려고 우리가 하는 것들이에요. 우리는 이 불안함과 두려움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를 진짜 소망하고 그렇게 되기를 우리가 꿈꾸고 살아갑니다. 광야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일을 알 수 없는 오늘 하루를 보내는 거예요. 오늘 하루는 살았지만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불안과 두려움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있었어요. 그런데 몇십 년째 같은 자리만 계속 맴돌고 있는 이 광야의 시간은요, 그들에게는 정말 매일매일이 불안과 두려움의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침내 오늘 본문이죠. 신명기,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게 된 그 약속의 땅이에요. 그 입구에서 이제 그들은 생각했을 거예요. 광야를 이제 벗어나면, 가나안으로 들어가면 은혜라고는 느꼈지만 그래도 그들이 느꼈던 많은 매일매일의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질 거라고 그들은 생각했어요. 매일매일 이 불안하고 두려움의 연속이었던 우리 가운데 약속의 땅이니까 그 가나안은 불안과 두려움을 해소시켜 줄 거라고 그들은 믿었어요. 근데 오늘 신명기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지금도 느끼는 그 불안과 두려움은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오늘 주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곳은 이집트와 다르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농사를 지을 때는 발로 물을 댄다라고 오늘 성경 표현이 얘기해요. 나일강의 물을 끌어다가 아니면 저수지에 갇혀있는 물들을 끌어다가 농사에 필요한 물을 댄다는 거예요.
이집트에는요, 나일강이라는 큰 강이 있어요. 근데 이 강이 너무나 오묘하기 그지없는 게 뭐냐면요, 매월 칠월, 매년 칠월이 되잖아요. 매년 칠월이 되면 나일강이 우리가 말하는 범람한다 그래요. 홍수가 나요, 거기. 평소 수량보다 한 세네 배가 물이 불어버려요. 저 상류 쪽에는 아프리카예요. 에디오피아에서 큰 비가 그때 내리기 때문에 그 물이 흘러 흘러서요, 한 칠월쯤 되면 이제 이 이집트 도시 쪽에요, 그 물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넘쳐나서요, 강 주변에 물이 다 잠기게 돼요. 홍수가 일어나는 거죠. 이게 매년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해 한 십일월쯤 되면 그 물, 그 물들이 다 이렇게 빠지고 정상적으로 강수량이 돌아와요. 이게 매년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홍수가 두려운 게요, 언제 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매년 그때 그렇게 물이 넘쳐나는 홍수가 일어난다는 걸 알면요, 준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강 주변에는 집이 없고요, 강 주변에는 다 농가 밭이에요. 그래서 이집트의 농사는요, 칠월 전에 다 수확을 마쳐요. 왜? 칠월이 되면 그 논밭에 물이 넘치기 때문에. 그리고요, 물이 다 빠져나간 한 시월이나 십일월에 다시 이제 농사를 지어요. 그죠? 땅은요, 우리가 잘 알던 대로 농사를 이렇게 한번 짓고 나잖아요. 벼를 수확하거나 밭농사를 짓고 나면요, 땅의 영양분을 이 곡식이 다 가져가요. 그래서 우리가 지력이라 그래요. 땅에 있는 영양분이나 땅에 있는 그 어떤 힘이 소모되기 때문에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삼 년에 한 번씩 그 땅을 쉬게 해줘요. 휴직이라 그래요. 땅이 쉬어야만 그 땅이 다시 영양분을 공급받고 지력을 회복해서 그 다음에 농사를 지을 때 수확물을 많이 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일강은, 이 나일강에서는 계속해서 물이 넘치잖아요. 칠월 되면 홍수가 나는 거예요. 그 홍수가 나는데, 홍수가 나면 어떻습니까? 저 상류 쪽에서 토사들이 퇴적물로 쫙 내려와서 자꾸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땅에 지력이 소모 있는 그 땅에 저 상류 쪽에서 있는 영양분 좋은 흙들이 다 계속해서 공급되는 거예요. 물 홍수로 나가서. 그래서요, 휴지기가 필요 없어요. 홍수만 나면 그 땅이 예, 영양분이 있는 땅이 되는 거예요. 매년 농사를 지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월 이후에 나일강 수위가 이렇게 낮아질 때는요, 이미 물이 빠져나가는 그 시간 그 물들을요, 수로를 내서 저수지를 만들고, 그래서 이집트에는요, 비가 많이 오지 않아요. 비가 많이 오지 않더라도 필요한 농업용수나 식수로도 충분히, 그래서 가뭄이 들어도 전혀 영향력이 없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예, 구조예요. 한마디로 나일강은요, 이집트에서 가장 큰, 가장 튼튼한 안정감이에요.
그래서 나일강 주변을 뭐라고 그러냐니까요, 비옥한 땅이라 그래요. 영양분이 가득한 땅. 항상 거기에는 곡식과 수확이 엄청나게 나는 땅. 이집트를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약속의 땅이에요. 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집트와 같은, 아니 이집트보다 더 좋은 것을 주님이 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이 뭐라 그러니까 가나안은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나안은 한마디로 산과 골짜기가 많은 곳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얘기해요. 하늘의 빗물로만 밭에 물을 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니까요, 이 농사를 지을 때 하늘의 비로, 하늘과 비가 내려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을 천수답이라 그래요. 오직 비가 내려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 이 빗물이 스며들어 가지고요, 지하수와 시냇물이 생기긴 생기지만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것 빠져 말라버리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비가 내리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곳, 비가 내려야만 살아갈 수 있는 곳, 이곳이 바로 가나안이라는 거예요. 광야도 어땠습니까? 척박하지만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어야만 살 수 있었잖아요. 반석에 물이 나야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끝나나 싶었는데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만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곳이 바로 가나안이라고 얘기하고 그곳이 바로 약속의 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의 땅은요, 비옥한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속의 땅을 이렇게 표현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렇게 얘기해요. 그 좋은 곳, 그러니까 어머니의 젖이 나오는 것처럼, 영양분이 나오는 것처럼. 그런데 이거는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머니가 없으면 먹을 수 없는, 어머니가 계시지 않으면 젖을 먹을 수 없는, 젖이 흐르지 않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광야에 있어서도요, 가나안에 있어서도요, 이집트에서 나와버린 이스라엘에게는 더 이상 비옥한 땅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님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존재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할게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도요, 우리 안에는 그 불안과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신앙은요, 불안과 두려움의 경계 가운데서 살아가는 삶을 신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우리 가운데 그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신명기의 말씀에 너희가 가나안으로 들어갔을 때 착각하지 말아라. 이게 너희가 광야의 삶은 훈련이라 생각하고 가나안은 이제 약속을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왜 훈련을 받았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왜요? 가나안이 그런 곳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집트에서 나온 너희가 광야를 지나갔다는 것은 광야에서의 그 삶이 가나안에서 이제 시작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잊지 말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너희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하사 신실하게 사십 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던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의복과 신발을 닳지 않도록 지켜주신 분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너희가 나일에서, 나일강에서 지냈던 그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옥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예요. 그곳은 하나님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그 믿음이 힘을 가질 때는 언제냐 하니까요, 불안과 두려움 사이에서 힘을 가지는 거예요. 불안함 가운데 두려움 사이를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서가 뭐라고 합니까? 물과 불이 너를 해치지 못하며, 이렇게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침몰치 않으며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해를 입지 않으며. 근데 중요한 것은 물과 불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곳 가운데 하늘에서 우리 가운데 내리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그 불안과 두려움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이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그리워합니다. 우리 가운데 나일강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가뭄이 들어도 그냥 그저 내 안에 쭉 계속해서 안정감을 누릴 수 있는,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내 삶에 무언가가 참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때가 되면 물이 넘쳐서 우리 가운데 모든 역량을 채워주고 많은 수확을 할 수 있는 나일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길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길을 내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는 불안하고 두렵기 그지없는 그 길 안에서 오늘 주님은 가장 선하고 완전한 것으로 우리를 지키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키시는 그분의 살아계심이 우리의 삶을 통해 증거된다고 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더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갈 때요, 우리가 꿈꿔왔던 나일강의 삶이 아니고요, 비옥한 땅이 아니라 주님 이제 우리 가운데 허락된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전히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여전히 하루를 살아가기가 버겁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의 광야의 삶이 우리의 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선하심이 그들이 죽기 전까지, 멸망하기 전까지도, 멸망의 아침에서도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멸망의 날 아침에도 나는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였다. 이렇게.
그들의 죄가 그들을 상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말합니다. 너희의 불순종이 너희를 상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너희의 심판 앞에서도 심판의 순간 그 순간까지도 주님의 자비하심은 멈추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더 우리가 함께 좀 찬양하고 기도할 때요, 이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여전히 연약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할 것입니다. 여전히 두려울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약속이 이루어져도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던 응답이 이루어져도 그때 참 좋지, 그 다음 날이 되면 또 여전히 불안하고 두려울 것입니다. 그래도 오늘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담대히 걸어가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그 불안과 두려움이 너를 망하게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걸음이 너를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으로 이끄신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 우리의 그 불안과 두려움 안에서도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사 매일매일의 삶이 때로는 우리가 돌아보며 지치고 버겁지만 그래도 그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걸음이 되게 하시고, 나일강의 안정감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비, 젖과 꿀이 흐르는 우리 안에 생명의 안정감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주님 앞에 좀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